도쿄에 있는 빵집을 다 먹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?
빵 몇 개 먹을 거야?
어, 오만 개! 우리 도쿄 왔지롱.
도쿄입니다.
저희 지금 지하철 타러 갑니다. 나 보여?
우리 봐.
우리 봐. 어, 왜 너, 너 왜 그래?
신주쿠 가는 티켓을 사러 왔습니다.
<laughs> 삼천 원.
아이씨 카드를 트레이에 올려놓아 주세요.
<laughs>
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になり終わりますとドアが閉まり発車となります。お近くの空いているドアからご乗車ください。
어떤 거 찍으세요, 대표님?
어, 그냥 가는 길, 일... <laughs> 신나셨다. 어, 어, 어.
맛있어 보이는데?
아, 아. 아, 저 sorry. Seven, seven people. Seven people. Seven, seven.
다 보통 해야 되겠죠?
우리 그거 많이 먹어야 되니까.
혹시 면 많이 드실 분?
아, 우리 빵 먹어야 돼.
아니 그냥 다들 그냥 너무
빵 먹어.
어메.
는 형편없겠다. <laughs> 첫 끼입니다, 첫 끼.
어떻게 먹어요? 담궈 먹는 거예요?
나 이거 짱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뜰지 안 뜰지 모르겠지만.
음, 음, 맛있다.
맛있어요?
응. 완전 맛있는데?
어때요?
그냥 계란?
<laughs>
대박. 대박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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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정정정정. 정정정정정.
も本日分残りわずかとなっております。いかがでしょうか。 하나 배치다.
응?
하나 벨리시비.
종류가 이만큼 많이 줘요? 그쵸. 원래 엄청 많은데. 맛있을 것 같아요. 이따 오면 같이 먹어요.
음료가 그러면 몇 잔 나오는 거예요? 저희?
어, 한 잔만 더 마실 거야.
제대로 안 나와 있고. 응, 됐습니다.
아, 진짜. 이 식감이 되게 특이하다. 어디게요? 시부야.
시부야에 왔습니다.
볼 사람. 먹어도 먹어도 배가 안 부르.
이, 이거 하는 거. 이거.
위에 찍고 싶은데.
우와. 크리스마스 용품 좀 사갈까?
고민 중인 몽심 사장님이다.
칫솔에 이만 원을 태워. 근데
어, 귀여워. 아이고, 찍고 싶은데 안 찍어줘.
어, 이래서 힘이 없.
짠. 우와, 미쳤다.
여자 세 명인데요?
공개하겠다. 네, 공개하겠다. 귀엽죠? 짠.
선생님, 카라기리.
이분을 보세요.
우리 만약에 우리 만약에 그거 아니었으면 그냥 방, 방 따로.
<laughs> 주목합니다. 왜요?
일어나 볼까?
빨리 먹어야 돼.
어떤 맛인지 궁금해.
빨리 먹어야 돼.
아, 걔는 먹어봤던 맛이야?
어때?
어딜 열심히 그렇게 가시나요?
저요?
네.
아, 저 찍으시는 거예요? 아, 저 지금 긴자라는 곳에 갑니다. 여러분 준비되셨나요? <laughs>
오, 오, 여기 좋네.
이렇게 포장도 미리 해놓은
메, 메뉴, 메뉴. <laughs>
응, 맛있어. 맛있어?
근데 사이가 좀 눅눅하긴 한데. 그러네. 응.
대표 이거 봐봐요. 바게트가 여기 절반 자른 거를 한 네 등분을 한 거니까 조금씩 드셔보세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
자, 안녕 세웅이형이야.
유세 유세 안녕 세웅이형이야.
아, 자, 자, 시작. 안녕 세웅이형이야. 안 뜨거워, 안 뜨거워.
이거 저희가 찍어서.
아, 찍고 싶어. 어, 오, 이제 확대, 확대. 오.
밤에 어제 밤에 이런 데서
어, 둘이 찍어줄게, 둘이. 어. 아니야, 괜찮은데? 자, 하나, 둘, 셋.
어, 여기 오픈한 거 같은데?
이건 입에 넣고.
네, 괜찮다. 어제 거기가 괜찮은 곳이었잖아요.
명란 아니야? 명란 아닌가 또?
와,
시소다, 시소. 아, 충, 충격이다, 충격이다. <laughs> 알고 먹으면 그나마 준비를 하고 먹는데. <laughs>
왜? 너무
시소.
시소잎, 시소잎.
시소 향이.
시소가 뭔지 몰라.
일본 깻잎.
먹, 먹으면 알아. 어, 그렇게 먹어야 돼. 아, 뭔가 어렵다. 어려운 맛.
아니에요?
I think the best of coffee. Uh, we want to talk about this coffee, okay?
이거 상이. 대박. 음.
배터리 잔량이 되게 부족하지.
그 여기 핸드 핸드.
이것도 그냥 해치울까요?
맛만 볼까요?
대표 이거 봐봐요. 바게트가.